호세라파입니다. 아, 호세라파 TV입니다. 오늘은 소화 좀 시킬 겸 밥을 먹었으니까 엄마 설거지 하고 있거든요. 소화 좀 시킬 겸 지금 통통한 배가 있거든요. 이 통통한 배를 좀 더 통통하게 만들어 볼게요. 그러면은 뭘 좀 먹어야겠죠? 자, 우리가 만들어 놓은 딸기인데 벌써 다 먹었어요. 예쁘게 만들었는데 먹어볼게요. 맛있네요. 라파님도 마침 왔어요. 오빠 줄기도 좀, 저 줄기도. 이게 좀 배고파? 응? 오, 밥 많이 먹었더니 좀 쪘네요. 이제 좀 배부른데. 놀 순 없으니까. 아. 정답, 정답.
햄버거 먹자.
안 먹어도 돼요. 자, 아빠입니다, 아빠. 자. 어, 춥다.
진짜 맛있다.
잠깐만요. 똥 좀 싸고 올게요. 아, 네, 이걸로 사진 찍어주세요. 나도. 오빠는 급하게 똥을 따라갑습니다. <laughs>
빠이빠이.